서우입니다. 오늘은 합단 동화 펠검 시작을 할 겁니다. 먼저 동화 펠검 시작하기 전에 무엇이 펠검 공부합니다. 첫 번째 수분, 두 번째 앵데크, 세 번째 없어요. 두 번째 하고 이렇게 맞다이 한 번 더. 나는 맞다이 펠검무 있답니다. 이렇게 수분, 장타, 비타구, 나이, 위에 펠검은 시작이 전입니다. 시작이 전한 여섯 분의 펠검은 이렇게 펠검 하이 위에 남겨 공공우 하는 펠검입니다. 오늘 펠검은 수선이에요. 동화펠검. 동화펠검 수선인데 이걸 수선을 콕콕 치면서 발라드릴게요. 뭔가 동화펠검 수선은 옆에 빗다 발라고 수선이에요. 발랐고 방금 했고요. 콕콕 할까만 콕콕콕 발라주세요. 콕콕콕콕콕콕콕콕. 아유, 콕콕콕콕콕콕. 할까만 콕콕콕 발라주세요. 수선 발릴게요. 정말 이거 너무 깨 발리는 거 우리 상처 부분 홍각처 생길 거니까 콕콕콕콕 하세요. 콕콕 할까만 콕콕콕콕 그리고요. 콕콕콕콕 수분 바깥 비타이 위에 콕콕콕 하세요. 한번 더 발릴게요. 콕콕콕 발리고요. 콕콕콕콕콕. 콕콕. 빛깔은 맞자 이마오 해드릴게요. 이마는 할까봐 이마오 해드릴게요. 너무 콕콕콕 해요. 너무 그만하고 됐고요. 그리고 나머지 안 발린대요. 쿡쿡 하세요. 안 발리네. 안 발리면 쿡쿡. 앵각그 한강 쿡쿡 발리세요. 뭐 나는 뭐 요새 가면 파 발리려면 입금이야. 이것 발리면 수분 낙하에 백구 입구와 상태하고 강가에 날구할까 할까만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 안 말리고 콕콕콕이에요. 오, 이거 했구만. 이렇게 발라줬구만 이게 수분 된 겁니다. 우리 뭔가 더 발릴게요. 네. 발라줄게요. 그러면 우리 좀 수분 단것까지 발라서 쿡쿡쿡쿡 커주셔야 우리 여기가 잘 발라져요. 너무 꽤 발라지면 이게 공간만큼 생길 거니까 한 거를 쿡쿡쿡쿡쿡 쿡쿡쿡쿡쿡 쿡쿡 왜 쿡쿡쿡쿡 주시는 이유는요, 수분 날라 아이 얄라 아이 얄라 아이 아케 그냥 쿡쿡쿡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면 쿡쿡쿡 하세요. 쿡쿡쿡. 너무 수분 달라이 아끼요. 한번 더 쿡쿡 이거.
나머지는 그냥 발리고, 이게 삼탈 동화 폐검은 파우 레시아 수성입니다. 파우 레시아 수성은 강력가의 비타는 퍼버을 해주 수성이에요. 그 수성은 퍼버는 얼음, 상처, 그리고 예, 이렇게 발라주면 상처인데, 예, 너무 여부 어떻게 상처예요? 이렇게 발리요. 이렇게 발라 후에 상처와 비슷하실 수 있습니다. 다 발랄게요. 오늘은 우리가 맡기는 수발 잘 빼시고 행동 크와 잘 안 걸리게 조심히 하시기 부탁합니다. 여러분, 네, 수시 방송이었습니다. 바이, 하후, 셋.